윌크와 베스트 파이브.
초코의 베스트 오.
우와, 나도 기린처럼 키가 커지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면 작다고 놀리는 친구들도 없어질 텐데. 힝. 어?
기린보다 큰 동물은 엄청 많아.
자, 뭐? 정말? 알려줘.
기린은 오 위에도 못 들어. 그래서 준비했지. 세상에서 가장 큰 동물 베스트 오. 오 위 바다악어. 바다악어는 파충류 중 가장 큰 동물인데 다 큰 수컷의 길이는 칠 미터까지 자라고 무게는 무려 일 톤에 달해. 서식지는 호주 북부 열대 지역으로 바다악어란 명칭답게 바다에서도 발견할 수 있어. 바다악어는 몸이 무거워 배를 깔고 움직이지만 물에선 민첩한 모습을 볼 수 있지. 먹이로는 동물, 생선이 있는데 심지어는 동족도 먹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야. 사람을 잡아먹은 기록도 있어.
뭐? 근데 이렇게 무시무시한 악어를 가죽으로 만드는 인간들이 더 무서운 거 아니야?
그럴지도. 사 위 아프리카 코끼리. 지상에서 가장 큰 육상동물인 아프리카 코끼리. 높이는 사 미터, 몸 길이는 팔 미터, 몸무게는 팔 톤이나 나가지.
우와, 진짜 크다.
큰 덩치답게 하루 백오십 킬로그램 이상의 풀을 먹고 물도 최대 이백삼십 리터까지 먹는다고 해. 서식지는 아프리카 대륙 전역이지만 밀렵꾼들의 사냥이나 서식지의 파괴가 끊임없이 이루어져서 개체수가 점점 감소하고 있어.
초코, 세상이 달라 보여.
음. 삼 위 고래상어. 고래상어는 현재까지 발견된 어류 중 가장 큰 어류로 정확하게 측정된 크기는 길이 십이 미터, 몸무게 이십일 톤에 육박한다고 해. 서식지는 모든 열대 온수지방이지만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제주도 해안이나 동해안에 출몰한 적도 있어. 상어임에도 불구하고 이빨이 매우 작아서 먹이를 먹을 때는 입을 벌리고 수동적으로 먹지. 고래상어는 성격이 유순해서 같이 헤엄을 칠 수도 있어. 이 위 사자갈기 해파리. 해파리 중 가장 긴 사자갈기 해파리. 삿갓의 지름은 이 점 오 미터, 촉수 길이는 삼십일 미터까지 관측된 적이 있어. 주로 영국 주변 해역과 북극 주변에 서식하지. 이천십 년 미국에서 백여 명의 인원이 사자갈기 해파리에게 쏘인 사건이 발생해. 조사해보니 죽은 사자갈기 해파리의 사체 조각들이 해변으로 흘러오면서 사람들에게 독을 쐈던 거지. 이런 무시무시하고 거대한 해파리에게도 천적이 있는데 바로 거북이야. 거북이에게 잡히면 찢겨서 먹히는 굴욕을 겪는다고 해.
앞으로 거북이랑 다녀야겠다.
대망의 일 위는 대왕고래. 대왕고래는 먹잇감을 찾기 위해 전 세계의 바다를 떠돌아다녀. 지구에서 가장 큰 동물이란 타이틀답게 길이는 최대 삼십삼 미터, 무게는 최대 이백 톤까지 나가고 한 번 입을 벌릴 때마다 버스 한 대 분량의 크릴새우를 잡아먹지. 대왕고래가 사실 작은 고래였던 거 알아?
엥? 진짜? 이렇게 큰데?
빙하기 시절 크릴새우 양이 증가했지만 일반 해양 동물들이 사라졌는데 살아남은 대왕고래는 넘쳐나는 크릴새우를 먹으면서 점점 거대해졌어.
우와, 나도 크릴새우를 많이 먹으면 키가 커질까?
어휴. 자, 지금까지 세상에서 가장 큰 동물 베스트 오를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크다고 여기는 동물은 어떤 동물인가요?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주제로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